할렐루야. 교회의 임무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예배와 건덕과 증거이죠. 어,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서 이제 교회에 모여서 하나님을 함께 예배하는 것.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 받고 하는 예배가 우선적인 임무가 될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덕을 세우는 거죠. 이웃에 봉사하고 또 예수님의 분량까지 자라가고 성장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러한 덕을 세우는 그것이 둘째 임무가 될 것이고, 그리고 이제 그리스도와 또 그의 말씀을 증거함으로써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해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초청하고 하나님 나라를 건설해 가는 임무가 세 번째 임무가 될 것입니다.